카멜레온의 유전자와 인간이 합쳐진 형태의 키메라 앤트이며 원래 사단장이었던 멜레오론은 특수한 넨 능력으로 토벌대의 한 축을 담당했던 캐릭터다. 개미 본능에 따라 행동하지 않고 평화주의자 같은 면모를 보인 독특한 캐릭터였는데 왕이 태어났을 때 페기의 죽음을 직접 목격한 뒤에 둥지에서 떠나 복수를 다짐했고 결국 곤을 만나 그들의 동료가 되어 왕궁에서 나클 슈트와 함께 유피를 마크했다. 비록 승리하진 못했지만 유피가 왕에게 가기까지 시간을 오랫동안 끌었는데 정작 각성하고 돌아온 메르엠에게 당하여 retire되어 죽진 않고 이후 평범하게 인간들과 같이 해피엔딩을 맞았다. 인간이었을 때 본명은 제일, 양부모는 메르엠에게 죽은 페기였으며 담배를 엄청나게 태우는 꼴초다. 멜레오론은 범죄와 관련된 여러가지 단어들과 연관되어 있었는데 인간 시절 이름이 제일이라든지 넨 능력이 투명 상태라든지 완벽한 계획, 알리바이, 공범자, 은밀한 행동, 살인을 꺼리는 것 등 절도와 같은 단순한 범죄 활동과 관련된 단어들이 그를 지칭했다. 또한 폐활량에 크게 의존하는 넨 능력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흡연자라서 능력의 사용시간을 단축했다. 멜레오론은 자신의 능력과 관찰력을 토대로 상대의 잠재력을 살펴보는 뛰어난 안목을 가지고 있었다. 하지만 가진 전투력이 일반 개미와 다를 것이 없어서 직접적인 싸움보다는 시팅에 적합하여 다른 이들과 팀을 짜서 싸웠다. 특질계 능력자인 그는 단순히 카멜레온의 특징인 주변의 색에 백 퍼센트 동화되는 능력이 유일한 능력인 것처럼 말하며 약자 코스프레를 시전했지만 사실은 두 가지의 진짜 능력을 숨기고 있었다. 컨디션이 좋을 땐 최대 이 분이고 보통 일 분 동안 숨을 참는 동안 시각, 청각, 후각, 촉각, 감각 등 N에 의해 완전히 감지할 수 없는 투명 상태에 돌입할 수 있다. 이때는 가까이에서도 멜레오론을 찾아낼 수 없었는데 오로지 능력을 해제할 때만 자신의 체취가 순간적으로 타인에게 감지되어 위치가 발각될 수 있다. 이 능력은 독특하게도 신체만 적용되는 것이 아니라 입고 있는 옷도 마치 육체의 연장선인 것처럼 적용되었다. 신의 공범자는 멜레오론이 숨을 참은 상태에서 타인과 접촉을 하면 그 사람도 같이 신의 부재증명 버프를 가지게 되는 능력이다. 신의 부재증명 상태에서 능력을 해제하지 않고 바로 신의 공범자로 전환할 수도 있다. 일반적으로 유쾌하고 착한 심성을 가지고 있어서 둥지를 떠날 때도 다른 사단장들이 각자 왕이 되겠다는 엄청난 야망을 가졌을 때 멜레오론은 이런 야망 없이 소소하게 메르엠을 무너뜨리고 싶은 마음을 가지고 있었다. 그는 통찰력이 있고 이해심이 깊었지만 성질이 급한 편이라 사람을 자기 마음대로 판단하기도 했다. 또한 진짜 하고 싶은 말에 관심 없는 척하며 할 말은 다 했던 층층거리는 성격도 가지고 있었다.
끝났다.